그러니까 맨 처음에 받은 뭐 회의 1차 회의 내용 중에 팬이랑 소통하는 과정에서 해주고 싶은 말을 메들리로 엮자라는 게,
네. 사연이 픽스되고 나서 그러면은
네네네, 로 메들리 이어서 가는 그런 느낌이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.
이걸 가요로
가요여도 되고 뮤지컬 곡이어도 되고.
송 메들리는 그거는 음악 감독님하고 한번 상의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, 아니면 큐모그래피 노래 엔딩에 헤드윅 노래를 들을까요?
네.
어차피 제가 헤드윅 노래 이거를 부를 거면은 이 노래가 좀 길기도 하니까 큐모그래피에다가 녹여내는 게.
좋죠. 네. 분위기
저는 여기 말한 거예요. 큐모 끝날 때 이게 한 군데로 엮인다 봤을 때 여기는 짧게 짧게 <clears throat> 가는 거잖아요.
네, 뭐 그러면은 4번 송에다가
캐릭터 이야기는 그 앞에 큐모그래피에서 충분히 할 것 같아서 좀 겹치는 느낌이 있어서 네.
그러니까 맞아.
팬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컨텐츠로 조금 바꿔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좀 좋아하는 걸로만 하는 게 어떠신지.
어떤 게 있어요?
나무위키라고 혹시 아시나요? 그런 거 본인 거 읽으면서 뭐 틀린 거 수정해주고 막 리액션하고 이런 것도 많이 하시고, 아니면 아예 뭐 게임 같은 거를 하셔서 뭐 요즘 유행하는 밈이나 신조어에 대해서 잘 알고, 잘 아시나요 혹시?
예.
그런 거 잘 모르시면 그런 거 퀴즈 맞히는 거 해도 재밌거든요.
알결 딱갈센 아세요?
욕하신 것 같아요.
아니.
<laughs> 재밌겠는데요? <laughs> 다 10문제 다 틀릴 것 같은.
그럼 다 들어갔어 지금 여기.
그러면은 송 리스트가 오픈돼요?
아, 아니요.
안 되죠? 나.
저희 화이팅 한번 외치고 끝낼까요? Q:NIVERSE 화이팅!